이게 메스 같은 거예요?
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해서.
아, 아,
아, 네네.
아까 거는 이 아나토마즈는 그냥 단면으로만 이렇게 보여지잖아. 그러니까 얘는 그러니까 실제 입체적으로 보여지는 거야. 몸을 돌려봐. 아니, 어. 후배들한테 설명해 주라고 그러려고.
세분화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
뭐 역할, 예를 들어.
아, 아, 돌리는 방법 알았어요.
네.
아, 이럴 줄 알았어. 다들 갈 줄 알았어.
이게 이제 여기 앞에 네 개가 쓰리디 프린터가 있어요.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걸 한번 보시면 작업을 그 작성을 해야 돼요.
지금까지 을지대학교 혁신교육공간을 살펴보았습니다.
와!
어떠셨나요?
어, 저는 새로 생길 강의실에서 공부할 생각에 설레고 기대가 돼요.
그럼 학우 여러분, 우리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.
안녕!